하지만 우리 수직 하강은 못 쫓아와요. 아, 항상 나는 가장 빠르다 이걸 인식하고 있어야죠. 절대 못 쫓아오죠. 자, 이건 운석이고요. 절대 따라올 수가 없어요. 상대, 아씨. 아, 요거는 따라온 건 아니고 빔이 온 거죠.
戦況的にはこちらが優勢です。
아, 상대방은 이미 따라올 걸 포기했을 거예요. 왜냐면 너무 빠르니까 답이 안 나오죠.
そのモビルスーツをまもなく戦闘エリアに到達。
아이씨! 원래도 제가 풀아머 건담으로 하면 뭐 개돌 위주로 하지만 이번에는 특히 또 저희 아군의 스나이퍼가 많기 때문에 완전히 아군 적진으로 들어가서요, 어그로를 한번 최대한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順次 出撃お願いします。
그리고 나머지는 뭐 아군을 믿는 거죠.
作戦スタートです。
자, 무조건 개돌합니다. 완전히 어, 적 본진까지 들어가서 어그로 완전 개 끌고요. 그리고 도망 나오면 되죠. 저는 스피드가 가장 빠르기 때문에 방패도 네 장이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아군을 믿는 거죠. 아이씨. 아, 이 풀아머건담 너 뒤, 뒤려고.
中継地点敵に確保されました。
아, 아, 잘, 잘 움직이네. 아, 요건 제가 너무 기습적으로 맞아가지고 당황했어요. 하지만 저 풀아머건담, 어, 가짜죠. 짭, 짭퉁이에요. 짭퉁. 걔가 진짜 풀아머건담이고요. 자, 그래도 뭐 좀 생각처럼, 어, 적진 뒤쪽으로 완전 깊숙이 들어왔고요. 아, 상대 두 명, 세 명이 지금 저를 보고 있는데 괜찮아요. 이렇게 저를 보고 있으면은 우리 아군 스나이퍼들이 많으니까 해줄 거예요. 자, 저기 풀아머건담 너는 하여튼 걸리기만 해봐. 저는 또 한 놈만 쫓으면은 안 놓치죠. 게다가 저건 짭퉁이라 저한테 게임도 안 돼요. 한 번만 걸려라. 오케이. 오케이. 우리 스나이퍼들이 해준 거죠. 예, 지금 끝까지 따라갑니다. 넌 못 도망간다.
損傷軽微、戦闘継続に問題な し。
너 못 도망간다. 자, 누가 자꾸 옆에서 치는데 상관하지 않아요. 아, 씨. 와, 그게 안 죽어? 하지만 빔 꺼지세요.
損傷増加。敵モビルスーツ撃破。
오케이. 일단 퇴각, 수직 하강. 어, 풀아머건담 또 있네? 하지만 일단 저한테 너무 시선이 많이 쏠렸기 때문에 어, 수직 하강으로 한번 피해주고요. 다시 풀아머건담 잡으러 가겠습니다. 풀아머건담이 둘이었네, 상대방. 아, 이 사이코 자쿠는 아이, 아, 사이코 자쿠하고는 안 싸우겠습니다. 이 풀아머건담 너만 상대 풀피지만 게임도 안 돼요. 왜냐면 짝퉁이니까요.
짝퉁 풀아머건담이라. 야, 너 이런 거 있니? 너 이런 거 있니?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있니?
中継地点 の制圧確 認。
자, 게임도 안 되죠. 자, 어깨포 갑니다. 어깨포 갑니다.
砲撃地点、敵モビルスーツ撃破。
꺼지시고요. 아, 사이코 자쿠는 별로 싸우고 싶지 않은. 오, 딸피에요. 딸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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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 오케이. 자, 이건 뭐 그냥 얻어 걸렸고요. 저것도 무슨 스나이퍼. 아, 자쿠 스나이퍼구나. 일로 와. 자, 자쿠 스나이퍼도 밥이죠. 와, 상대 지원 캐릭 세 개나 있어요. 이거는 뭐 제가 다 쓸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. 자, 오세요, 오세요. 오세요. 자, 가시고요. 아씨, 그게 남아. 아, 피는 제가 다 뺐는데 키를 못 가져왔네요. 에라. 이게 어깨포가 생각보다는 그 사정거리가 짧아요. 자, 사이코자쿠는 버리고요. 자, 내려오는 아이가 잘 안 보여. 자쿠 스나이퍼죠? 자, 따라갑니다. 자쿠 스나이퍼야. 그러게 왜 내 눈에 띄니?
砲撃支援が実施されます。危険エリアか ら離脱してください。
절대 놓치지 않습니다. 자, 어깨포 까꿍.
後方部隊からの支援砲撃が来ます。
자, 경직이고요. 가짜! 와, 위로 올라가네. 하지만 원 찌르기.
砲撃終了です。支援砲撃の効果あり。
자, 요거 다운이죠.
一気に攻めましょう。
일단 뒤에 놈 좀 상대하고.
シールド損壊、 防御力低下。
아, 쉴드 쏴. 아직 세 장이나 남았어요. 너는 가시고요.
敵モビルスーツ撃破。
아, 기관총 소리 저. 하지만 우리 수직 하강은 못 쫓아와요. 아, 항상 나는 가장 빠르다, 이걸 인식하고 있어야죠. 절대 못 쫓아오죠. 자, 이건 운석이고요. 절대 따라올 수가 없어요. 상대, 아씨. 아, 요거는 따라온 건 아니고 빔이 온 거죠.
戦況的にはこちらが優勢です。
아, 상대방은 이미 따라올 걸 포기했을 거예요. 왜냐면 너무 빠르니까 답이 안 나오죠.
そのモビルスーツはもう持ちません。
아이씨!
脱出してください。
괜찮아요. 죽지 않아요. 피는 없지만 방패가 세 장입니다. 방패 쪽으로 맞으면 돼요. 어우, 아, 딸피! 오케이! 아, 씨. 와, 그걸 움직이네. 사이코 자쿠는 빠르니까 뭐 양이 없다. 일단 이거 경보음이 너무 시끄러우니까 조금만 수리할게요.
味方機が撃破さ れました。
어, 로보는 왜 죽은 거야? 아, 근데 딸피가 그 누구지? 아, 프라모 건담이네요. 저거는 제가 잡으러 가야죠. 저 짝퉁 풀아머건담 제가 눈 뜨고 봐줄 수가 없습니다.
作戦残り時間にふんです。本作戦における拠点 の重要度が 上昇しました。
자, 놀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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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랐지. 이 짝퉁아.
敵モビルスーツ撃破。
자, 이래서 여러분들 정품 쓰셔야 됩니다. 이게 저 프라모 건담이 이름이 그냥 프라모 건담이에요. 저 녀석은. 그리고 제 이름은 풀아머건담 티비죠.
味方機が撃破されました。
무슨 뜻일까요? 티비. 정품 인증 마크란 얘기죠. 요 정도만 수리하면 돼요. 어차피 방패가 아직 세 장 있기 때문에. 일 분 남았는데, 아,
攻撃が来ます。
한 기 정도만 더.
作戦残り時間いっぷんです。最後まで油断しないで。味方機が撃破されました。
아, 자쿠 스나이퍼 있다, 있다. 자, 저 자쿠 스나이퍼를 잡고 깔끔하게 끝내겠습니다. 가자. 한번 물면 놓치지 않아요. 아, 저 뒤에 따라오는 게 문제인데. 일로와. 어우, 씨, 막 날아온다. 아, 너무 세 명이 둘러싸였다. 큰일 났다. 자, 하지만 얘를 죽고 저도 죽으면 돼요. 아, 씨, 마무리 한 대만 더 치자. 한 대다. 한 대 남았다. 한 대 남았다. 아, 네 명이 둘러싸였어요.
そのモビルスーツはも う持 ちません。
아이씨. 자, 이제 진짜 한 대, 진짜 한 대.
脱出してください。
오케이. 아. 아, 킬 뺏겼다. 아, 근데 괜찮아요.
作戦時間終了。
킬 뺏기는 건 뭐 괜찮습니다.
我々の勝利です。
와, 상대 지원 캐릭이 네 명이었구나. 짐스나 커스텀 쟤는 한 번도 못 봤는데 어디 있었던 거지?
称賛されました。